삼월 구일 영 시를 기준으로 총 누적 확진 환자 수는 어제 이백사십팔 명이 증가하여 칠천삼백팔십이 명입니다. 이 중에 격리 해제자는 어제 삼십육 명이 증가하여 백육십육 명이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칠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는 집단 발생과의 연관성이 확인된 사례입니다. 이 중에서도 육십이 점 오 퍼센트는 신천지하고 관련된 그런 집단 유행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십 점 삼 퍼센트는 조사가 진행 중이거나 분류가 진행 중인 그런 사례입니다. 최근 임신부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가 일곱 명 정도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주로 호흡기 계통에서 비말과 접촉에 의해 전파되는 코로나십구의 특성상 임신부에서 혈액이나 기타 출산 과정 등을 통해 태아로 전파될 확률은 낮은 것으로 학계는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 임신부는, 어, 다른 그 일반 성인보다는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면밀한 그런 모니터링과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어린이들의 코로나십구 감염 양상에 대한 관심도 여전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십 세 미만의 환자는 육십육 명, 영 점 구 퍼센트가 확인되고 있고, 어, 대부분은 감염된 부모와의 접촉을 통해서 감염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중증으로 이환된 사례는 아직까지는 없는 상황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해 국가별 발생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국민들께 시의적절한 정보를 제공하는 한편 재유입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이런 그 지역사회 전파가 발생하는 국가로부터의 입국하는 유증상자에 대한 검역 강화 방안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유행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국가 간의 정보 공유 등 공조 체계를 강화하고 우리나라의 경험과 지식을 다른 국가들하고도 적극 협력하고 공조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팬데믹이라는 지적도 나오면서 뭐 이탈리아나 이란 특별 입국 절차 확대가 언급됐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현재는 그 이탈리아나 이란 등의 발생이 이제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그 국내 그 출입, 그 출입국 통계를 보면은 어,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이전에 비해서 우리나라에 입국하는 입국자 숫자가 한 팔십 퍼센트 감소한 상황입니다. 어, 각 국가의 어떤 진단 역량에 따라서 환자를 얼마나 발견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통계들이 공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런 부분들도 감안한 국가별 위험도를 좀 봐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에 대한 검역은 쉽지는 않고 유증상자 중심의 그런 검역과 그리고 또 어, 해외에 나가시는 분들, 들어오시는 분들에 대한 정보 제공, 그리고 예방법에 대한 안내 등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